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북한의 가장 은밀한 조직 중 하나인 기쁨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북한 최고 권력자를 위해 존재했던 이 비밀 조직. 그곳에서 벗어나 목숨을 걸고 탈북한 여성들의 충격적인 증언을 들어보시죠. 1. 기쁨조란. 먼저 기쁨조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기쁨조는 북한 최고 지도자와 고위 간부들을 위해 노래와 춤을 공연하고 접대하는 여성 조직입니다. 이들은 공연조, 희극조, 중주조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국 예술학교에서 선발된 18세 전후의 젊은 여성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5세가 넘으면 은퇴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이 첫 번째 증언자. 1995년 한 여성이 남한으로 망명하면서 세상에 기쁨조의 실체가 처음 알려졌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신영희. 무용수 출신이었던 그녀는 자신이 기쁨조 출신임을 용기 있게 고백했습니다. 남한에 온 후 그녀는 진달래꽃 필 때까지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에는 기쁨조의 선발 과정, 구성원, 그리고 그들의 역할이 상세히 담겨 있었죠. 이 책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KBS 드라마로도 제작되었습니다. 신영애 씨의 증언은 기쁨조 실상을 알리는 첫 번째 외침이었습니다. 3. 두 번째 증언자. 2013년 김정은 정권 이후 탈북한 한송이 씨는 더욱 충격적인 사연을 전했습니다. 그녀가 북한에서 알게 된 한 여성은 기쁨조로 선발됐다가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중앙당 관리들을 접대하던 중 혼전 임신을 하게 된 그녀는 불명예 제대를 당했고 가족 전체가 시골로 추방당했습니다. 한송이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쁨조는 국가 주도의 인신매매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한 가족의 운명이 권력자들의 욕망 때문에 송두리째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4. 세 번째 증언자. 어린 시절 북한을 탈출한 인권운동가 박연미 씨도 기쁨조와 관련된 경험을 증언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두 번이나 기쁨조 후보로 선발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가족의 정치적 지위 문제로 최종 선발되지 않았습니다. 박연미 씨는 선발 과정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공무원들이 교실과 운동장을 돌아다니며 예쁜 소녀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은 그 아이 가족의 정치적 지위입니다. 13세부터 시작되는 선발 과정. 어린 소녀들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권력의 도구로 선택될 위기에 놓입니다. 5. 기쁨조의 구조. 탈북자들의 증언을 종합해보면 기쁨조는 여러 부서로 나뉘어 있습니다. 만족조, 행복조, 가무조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이 조직들은 모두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존재합니다.
바로 최고 권력자와 고위 간부들의 기쁨을 위해서입니다. 전국 예술학교에서 선발된 18세 전후의 여성들이 25세까지 이곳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7년. 한 여성의 가장 아름다운 청춘이 권력의 그늘 속에서 사라지는 시간입니다. 육논란과 진실. 흥미롭게도 일부 예술인 출신 탈북자들은 다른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북한의 기쁨조라는 용어 자체가 없으며 이들은 보천보 예술단이나 왕재산 예술단 같은 정규 악단의 공연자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아마도 진실은 그 중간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공식적인 예술단으로 활동하는 여성들도 있고 더 은밀한 역할을 수행하는 여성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이 모든 조직이 권력자를 위해 존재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증언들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북한 어딘가에서 어린 소녀들이 자신의 꿈과 상관없이 선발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들의 용기 있는 증언이 북한 인권 개선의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공유가 이들의 목소리를 더 멀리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